창조를 한 성경 말대로 창조한 시기가 있었을까?
없습니다.
없어요. 영원 이전부터 여러분이 존재했어요. 신기하죠?
네.
영원 이전부터 여러분이 윤회하고 있는 거야 지금. 여러분의 영혼의 수명이 있을까?
없습니다.
없어요. 그러니까 이 우주가 언제 만들어졌다 이건 전부 거짓말이야. 원래 신에 의해서 영원토록 있는 거야 이게. 어느 순간 만들어졌다 이건 전부 거짓말이야. 저 공간은 영원 이전부터 신에 의해서 있는 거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만들었다는 시기는 영원히 존재할 수 없어. 이제 이해가죠?
네.
그러니까 불교에서는 저 비로자나불이 영원히 있는 것이지 그게 어느 순간에 누가 비로자나불을 만들고 무슨 그런 거 없어요?
네.
그래서 아미타불을 누가 어느 순간에 만들었다. 이건 거짓말이에요 전부. 뭐 창조를 일주일 동안 만들었다. 내가 예수가 그걸 거짓말하고 했어? 그거는 여러분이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알았죠?
네.
성경에 있는 거는 가상에서 이야기하는 거야. 그죠?
네.
시간이 없는데 무슨 일주일이야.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그 당시에 시계가 있나 달력도 없는데 전부 여러분을 가르친다라고 임시로 해놓은 거야. 그런 창조를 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은 무한대로 인간으로 태어났어. 아직 천국을 못 갔어. 이제 이해가죠?
네.
무한대로 이 우주를 방랑하고 있다니까. 아직 천국을 못 갔는데 아예 어쩌다가 신인을 만난 거야. 알았죠?
네.
그러나 예배를 보따리를 시집 갈 때 여러분 이불 보따리 가져가면 천국 갈 땐 이불 보따리 필요가 없어. 네벨 보따리 가져가야 돼. 알았죠?
네.
그거 가지고 천국으로 시집 가는 거야. 들어가는 거야. 알았죠?
네.
그러면은 그것이 이 지구의 윤회가 끝나는 건데 그러면 그동안에 몇 번 태어났냐? 수백억 번. 그러니까 이 지구에 있는 인간은 내 어머니 아버지를 한 번이라도 안 한 사람은 한 명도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네.
저 가서 나를 꽉 받은 그 아저씨가 내 전생에 내 아들이야. 나를 또 꽉 받은 그 사람이 내 어머니였어. 이게 전부 인척간이야. 대단하죠?
네.
마치고 이 80억은 다 인척간에 어울려 있는 거야. 내 어머니 아버지를 한 번 다 한 사람들이야. 그럼 그 싸우면 되겠나? 안 되겠죠?
네.
절대 남편도 마찬가지야. 내 전생에 딸이었고 더 올라가 보면 내 어머니였고 내 할머니였고 다 지방간이었어. 그러니까 여러분 풀어야 되지?
네.
절대 미운 감정은 나를 늙게 만드는 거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은 내가 뭐라고 그래서 지금은 화에서 여름에서 가을로 간다고 그랬지?
네.
그러면 화극금이지?
네.
무슨 말인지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 도표를 봐요. 자, 여기가 봄이야. 봄. 알았죠? 목이야. 여기가 가을이 금이죠?
네.
그러면 여기가 뭐야? 화죠? 그럼 화는 여름이야. 여름이죠?
네.
그러면 여기가 토가 있지? 여기 수가 있겠지?
네.
그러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란 말이야. 그런데 지금 우리는 지금 뭐에서? 목에서 금년 연운은 목생 화. 금년 지구운은 계절운을 말하는 거야.
예.
지구 계절운은 화극금이야. 화극금으로 불이 쇠를 녹이는 시대란 말이야. 그러니까 뭐요? 여기는 누가 나타났나야 돼? 화 때? 신인이 나타나야 이거를 심판이라고 그래. 불이 쇠를 녹이니까 심판이지.
네.
그래서 요렇게 요게 심판 시절이야. 요쪽이 선천이 후천으로 넘어가는 경계선에 있잖아. 그러면 이놈의 선천은 봄과 여름이었고 후천은 가을과 겨울이니까 심판이 기다리고 있어. 그러지?
네.
그러면 여기에서 금년 연운은 목생화지만 현재 우리 세계운은 우주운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어?
화극금.
화가 금으로 가고 있어. 그러니까 막 불난리 나고 막 비행기 추락 불 때문에 비행기가 타고 난리의 굿이 나는 거야 지금. 그런 때가 오잖아.
네.
그러니까 막 이게 이 불 때문에 막 LA고 뭐고 비행기고 뭐고 다 불 타는 거예요. 쇠를 태워요. 그러니까 비행기가 추락하고 반도체가 추락하고 다 이렇게 쇠가 금년에 몰살하는 거야. 더군다나 목생화는 불기운이 나오니까 또 쇠가 이중으로 또 쇠가 당하는 거야. 금년에는 비행기가 다른 해들보다 더 많이 추락하는 해다 이 말이야. 이것도 화가 돼 있잖아, 금년. 이거 우리 금년 연운은 목생화야. 그런데 이 계절운은 뭐야? 화극금이야. 그러니까 쇠가 이래저래 절단나는 거예요. 이 화니까 쇠가 절단나지?
네.
여기 또 불이니까 또 쇠가 절단나지?
네.
연운과 계절운이 이중으로 쇠를 공격하는 거야. 그럴 때 토가 누구야? 신인이야. 토가 신인이라 말이야.
네.
그래서 반드시 하도, 낙서와 하도에서는 이 화가 일로 때리면 불바다가 되기 때문에 내가 왔으니까 내 말을 들으면 화극, 화생토, 토생금.
네. 네.
맞나 맞나? 이게 직접 때리는 것보다 신인을 만나야 돼. 신인이 나타나는 게 요때 나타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토가 나타나지? 그러니까 요게 요리 가면 안 돼, 절대로.
네.
요리 가면 전쟁이야. 요거 자르기 위해서 내가 온단 말이야. 그러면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요렇게 넘어가는 거야. 요게 계절, 이거는 계절운이란 말이야. 지구 계절운. 이거는 우리의 육십갑자고. 맞아, 맞아.
맞습니다.
육십갑자에서도 금을 치고 불이 되니까 계절운도 불이 금을 치는 거야. 그런데 우리는 이걸 내가 와 있기 때문에 이 계절운은 금을 치지 못하게 내가 여러분 구하러 온 거야.
맞습니다.
알았지? 그래서 내가 이 화가 토를 잡아당기니까 토가 다시 금을 생해주니까 금생수가 되고 다시 봄이 오게끔. 여기서 신인이 없으면 안 되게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연운과 계절운을 구분할 줄 알아야 돼. 근데 금년은 희한하게 연운과 계절운이 둘 다 금을 녹이는 거야. 그러니까 비행기가 다른 때보다 많이 미국에서도 추락, 한국에서도 추락, 멀쩡했던 비행기들이 불타고 그냥 내려오고 막 이러죠?
네.
그러니까 아예 여행 해외 갈 생각은 너무 많이 하지 마. 계속 되는 거야, 이거는. 알았죠?
네.
그래서 내가 잡아 내 말을 듣는 자는 하늘궁 오면 되잖아. 그럼 여기 비행기 추락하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하늘궁은 이게 쇠야 나무야? 나무잖아. 좋아 안 좋아? 목생화야. 알았죠?
네.
굉장히 나무인데 나무가 점잖잖아. 그러죠?
네.
여기 오면 친정에 아버지 댁에 온 거야. 편안하게. 그리고 그래서 이런 계절운과 시절운을 알고 있어야 세상에 뭐 투자도 하고, 아이고 뭐 여기 저 반도체다 투자할까, 뭐 여기 옷에다 투자할까, 이걸 살 때 투자처가 달라져. 알았죠? 워린 버핏이 한 점심 한 끼 먹는데 제일 돈 많이 받은 사람이 245억을 받았어. 한 시간 밥 먹는데. <laughs> 대단하죠?
네.
경쟁자가 많아가지고 245억 낸 사람이 낙찰돼가지고 밥을 먹다. 한 시간 밥 먹는데 245억을 받았다 이 말이야? 원래 한 45억 정도 되는데 사람이 경쟁이 많을 때는 가격이 올라가네요. 그래 안 그래?
네.
신인은 얼마 받아야 될까?
무한대, 무한대.
1조 받아야 돼, 1조.
네.
그런데 워린 버핏은 그건 그냥 인간이야. 근데 신인을 여기 와서 만난다. 여러분 얼마씩 내놔야 돼? 오늘 이 자리에서 1조를 버는 거야. 신인을 만났잖아. 뭐 세상에 모르는 게 없는 신인은 내밖에 더 있나?
<laughs> 쉽게 알려주는 거야. 신인이 왜 와야 되는지 알겠죠? 알았지?
네.
오케이. 질문.